어, 저는 이제 고민이 이렇게 남편과 육아에 관한 고민이 있어서 질문을 드리는데요.
네네.
예, 남편이 미국 사람이고 또 아이들이 이렇게 만 세 살 또 한 살 아들이 두 명 있어요.
네네.
근데 스님께서 남편을 잘 섬기면 아이들도 잘 된다 하셨고 또 그게 또 저희 집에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남편을 무엇보다 잘 섬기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그런데 남편과 육아관이 충돌할 때는 아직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은 정말 다 좋은데 딱 한 가지 그 불같은 성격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말을 잘 안 들으면은 좀 심하게 야단을 치고 또 고함도 지르고 또 깔끔한 성격이라서 이렇게 어지는 것을 잘 보기 안 좋아해요. 그래서 특히 큰아이가 상처를 많이 받고 있어서 제가 좀 보듬어 주면은 또 제가 이제 아이 버릇을 망친다고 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한동안 그 저도 이렇게 남편의 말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해봤는데 이제 큰아이가 이게 점점 좀 툭하면 서럽게 울고 또 이제 동생한테 꼭 아빠가 하는 것처럼 또 고함도 치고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걸 보면서 좀 이게 아닌가 하는 고민이 돼서 지금 질문을 드리게 됐습니다. 사실 저와 남편 사이는 워낙 좋고 또 아주 깊이 사랑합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서부터 힘든 게 원래 남편이 원래 아기를 원치 않았는데 제가 결혼을 할 때 남편에게 저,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은 나는 아기가 꼭 있어야겠는데 어떻게 해야겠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당신에게 아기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나도 괜찮다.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아기 낳기 전까지는 서로 너무 행복했는데 아기를 낳고 나니까 좀 깔끔하고 개인적인 성향에 또 아이보다는 좀 부부 중심의 사고를 가진 남편이 지금 아이가 어린 이 시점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가 아이들에게 향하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지금 남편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나름 열심히 노력하는데요. 처음에는 분명 도움이 되는 것 같았는데 그 점점 날이 갈수록 그 오히려 남편의 투정도 좀 늘어나는 것 같고 또 아이들과 경쟁하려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건지 계속 이렇게 섬기는 게 맞는 건지 또 육아에서도 남편의 의견과 충돌을 할 때 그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 남편의 말을 계속 따라야 될지. 참고로 남편은 육아책의 내용은 전혀 이렇게 따라하거나 이렇게 믿지를 않는 편이라서요. 좀 그런 면에서 많이 고민이 되고 있어요. 제가 육아책을 읽거나 그런 생각을 할 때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지혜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도 모르는 수준에서 왜 애를 낳아 키워요? 그것도 애도 안 낳아본 스님한테 그걸 묻는다.
아니, 안 그래도 여기 와서 이렇게 질문을 드리겠다고 하니까 저희 남편이 그 아이도 안 낳아보신 <laughs> 스님께 질문해서 도움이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 남편 말이 지당한 말이에요.
네.
어, 첫째, 이제 그것은 자기가 처음부터 예정돼 있었잖아요. 남편은 아기를 낳지 않고 둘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했잖아요.
네.
그러면 자기가 결혼을 할 때 그걸 받아들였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 남편의 얘기를 안 듣고 자기 하고 싶은 걸 했다는 거예요. 나는 아기를 낳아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남편은 자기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아기 낳는 걸 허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아기는 원치 않는데 네가 원하니까 할 수 없이 허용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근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온전히 아내가 자기를 향해 있었는데 아기를 낳으니까 이제 아기한테 관심이 뺏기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의 입장에서는 강력한 경쟁 상대자가 태어, 나타난 거예요. 아기라고 하는 경쟁 상대자가. 그러니까 아기한테 짜증을 내는 거는 심리적 흐름으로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혼 초기 아기 낳았을 때 에, 이렇지 않는 남자들도 있지만 한 절반 정도는 자기의 사랑이나 관심을 아기한테 뺏겼다 하는 데 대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 말 못할 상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적으로요. 그걸 이렇게 신경질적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차마 애하고 경쟁한다고 말할 수는 없고 그걸 갖고 질투할 수는 없잖아. 사나이가 그걸 어떻게 부끄러워서 말을 해요. 또 자기도 그 심리를 잘 못 읽어요. 자기 스스로도. 어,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벌어 이런 성격의 남자라면 아기를 낳아서 자기는 남편이 있을 때는 아기한테는 전혀 관심을 안 주고 남편한테만 관심을 줘야 돼요. 그래서 아기가 있는 것이 자기에게 아무런 장애가 안 된다 하는 그걸 심어줬어야 됐는데 자기는 또 아기를 좋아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남편은 뒷전이고 아기에만 관심을 갖게 되니까 이 지금 보이지 않는 이 감정의 충돌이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런 남편의 첫 결혼할 때부터 남편의 생각, 그 남편의 생각이 자기가 요구하니까 따라는 줬지만은 그 무의식이 바뀐 건 아니잖아요.
네.
그게 늘 그 사람의 심리 근저에는 늘 그게 잠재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짜증으로 나타나니까 항상 그 최우선으로 아무리 아기가 어려도 남편이 있을 때는 이렇게 남편을 남편이 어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애가 둘이라고요? 그럼 애 셋이라고 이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항상 큰 애를 먼저 돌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돌보는 이런 마음으로 늘 큰 애를 우선적으로 돌보는 자세를 첫째 가져줘야 된다. 아, 그렇게 늘 관심을 어떤 경우에도 먼저 관심을 가져주고, 애기한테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될 때는 항상 남편한테 뭐라 그러냐면, 여보 미안해, 나 애기 조금 돌볼게, 이렇게 늘 양해를 구하고 미안하다 그러고 애기를 돌봐야 돼요. 그게 이제 부부지간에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은 이게 뭐 내가 네 애는 아니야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심리적으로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어서 이 문제를 풀려면 이렇게 해야 남편의 짜증이나 신경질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편이 애기에 대해서 야단을 치거나 뭐라고 할 때는 어, 그걸 자기가 나서서 간섭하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이렇게 화를 돋우게 돼요. 그러니까 내버려 둬야 되고, 또 아기를 또 자기가 그때 막 아기를 안고 이래 돌보면 그게 이제 아기한테는 어떠냐면 무의식 세계에 아빠는 나쁜 사람, 엄마는 좋은 사람 이렇게 심어지기 때문에 애하고 아빠하고 사이가 장기적으로 굉장히 나쁜 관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빠가 아기를 야단칠 때는 가능하면 내색을 안 하고 관여를 안 하는 게 좋아요. 뭐 저 아버지가 지애 야단치는 거니까 나하고 관계없는 이웃집 아저씨처럼 그냥 이렇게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그 문제로 아기를 위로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아기 심리가 아빠는 나쁘고 엄마는 좋은 사람처럼 심리가 어, 들기 때문에 그냥 아기는 아기대로 그 일은 모른 척하고 그냥 아기는 아기대로 돌봐야 된다. 장기적으로 아이의 심리를 건강하게 하려면 자기가 조금 더 지혜로워지고 두 번째는 냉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아기 키우는 책 보는 거는 남자가 이러지 않는 엄마가 애기한테 어떻게 할 거냐만 거기 기록되어 있는 거지, 이런 남자의 문제까지는 전혀 그 사람들은 고려를 안 하고 쓴 책이기 때문에, 그래서 책을 함부로 보고 책 보고 애기 키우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네. 음. 네.
어, 그냥 정성으로 키워야지 책을 볼 필요는 전혀 없다. 소가 뭐 송아지 낳아가 책 보고 키우는 것도 아니고 개가 강아지 낳아가 책 보고 키우는 것도 아니지만은 어미의 삶이 건강하면 자식은 저절로 건강해진다. 그러니까 남편이 조금 짜증을 내더라도 남편을 잘 위로하고 달래고 해서 부부관계가 화목하고 자기가 남편한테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아기가 건강합니다.
아기가 남편한테 직접 스트레스 받는 거는 그렇게 큰 상처는 안 됩니다. 자기가 남편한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거는 아기한테 굉장히 큰 스트레스로 다가간다. 즉 대부분 엄마가 아기를 안고 키우기 때문에 엄마의 스트레스가 아기의 스트레스가 돼요. 어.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스트레스 안 받고 아기를 키우는 게 중요하지. 뭐 보통 보면 남자가 뭐 술 먹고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애한테 나쁜 영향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남자가 술 먹고 와서 어, 주정을 할 때 그걸 엄마하고 그걸 갖고 아내가 싸우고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자라면 나는 아버지를 절대로 안 닮을 거야. 그런데 딱 크면 술 주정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저로 지 아버지 똑 빼닮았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이 아버지를 닮은 거는 현상적으로 맞는데 만약에 남편이 술 먹고 왔는데 아내가 그 주정을 그냥 둘이서 등쳐 두드려주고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여보 여보 하면서 그걸 그냥 얘기하듯이 하고 있으면 이 아이는 전혀 영향을 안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빠의 버릇이 아들에게 가는 건 맞는데 그게 엄마의 거울이라는 데 반사해서 애한테 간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비치지 않으면 애기한테 전이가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의 영향은 팔, 구십 퍼센트가 엄마의 영향이에요. 근데 이제 남자의 영향이 있는 거는 그 엄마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게 또 이 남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아이한테 나쁜 영향을 주는 거지, 남자가 아이한테 직접 나쁜 영향을 주는 거는 좋은 영향이든 나쁜 영향이든 그거는 굉장히 비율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아기를 보호하려면 남편이 어떻든 자기는 스트레스를 안 받고 잘 남편을 다독거려서 잘 살아가면 아이는 그런 좀 나쁜 영향을 좀 받는다 하더라도 크게 성격이 왜곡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남편 때문에 애가 나빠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쉽사리 그거를 자기가 애를 달래면 아이의 무의식세계는 아빠는 나쁜 사람, 엄마는 좋은 사람 이렇게 심리가 형성이 되면 커서 이제 애하고 아빠하고 갈등이 아주 심해져요.
네.
그것도 또 나중에 크면 굉장히 문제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남편을 항상 아이고 여보 미안해 화를 내거나 뭐 바로 내가 따지지 말고 애 나무라지 마라 왜 그래 애 교육상 나빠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이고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그 남편을 바로 안정시켜야 됩니다.
네.
예를 들면 애가 어지러나다 남편이 성질 내면 아이 그럼 애가 그 조그마한 게 그게 뭘 알아가 그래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아이고 여보 미안해, 내가 애를 잘 못 가르쳐서, 아이고 당신 사무실 어지러워서 미안해 미안해, 내가 빨리 치워야 되는데 못해서 그래 이러면서 어, 이렇게 해줘야 그 남자가 심리가 안정이 되지, 아기를 가지고 추궁을 하게 되면 아기를 가지고 왜 그러냐, 네 성질이 그러냐 이렇게 되면 이제 남편은 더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음. 네. 네.
자기가 선택을 할 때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 사실은 어떤 여자도 이거 감당하기는 아이에게 나쁜 영향 안 주기 위해서 감당하기는 어렵지만은 자기가 처음부터 애기 안 갖겠다는 남자를 선택했잖아요.
음. 네.
그 선택이 잘못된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남자와 결혼을 안 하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기를 안 갖든지 해야 되는데, 내 욕망대로 그걸 설득을 해가 아기를 가졌기 때문에 그럼 이 과보는 내가 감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남자를 고쳐가지고 하겠다는 거는 전부 다 내 뜻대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남편의 그런 입장을 부부관계가 괜찮다면 그거를 자기가 감내해 줘야 된다.
음.
그러면 아이들에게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